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엉덩이가 <laughs> 네, 좋아요.
너무 귀엽네요.
아, 네.
그 제보자님 디스코드가 좀 이게 밀리는 현상이 좀 있어서 천천히 가볼게요.
아, 네네. 네, 네. 어, 우선 여기가 안방이고요. 가면은 여기 현관이고 저희 집이 약간 거실 겸 주방이 있고 그리고 방이 두 개거든요.
아, 이렇게 두 개가 나눠져 있구나.
아, 요렇게 했구나.
음.
여기가 이제 제 작업실이고요. 어, 이쪽이 작은 방인데 여기에 세탁실이랑 같이 있어요. 이렇게 책꽂이 있고, 예, 여기가 작업실.
여기가 작업실.
제가 자주 느끼는 게 여기 작업실이랑 그 주방 쪽이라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여기가 이제 세탁실 겸 창고.
네네.
제보자님 집에 혼자 계시죠? 지금?
네, 혼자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 제가 작업할 때 많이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가 헬멧이 지금 두 개가 있잖아요.
네.
네.
여기 사이로 자꾸 유리를 한 번씩 틱틱 치는 소리? 이런 식으로? 자주는 아닌데 최근부터 좀 많이 났어요. 집 소개는 끝났고요. 안방 가서 사연 좀 말씀드릴게요.
그 혹시 이 집에 이사 온 지 몇 년 되셨어요? 제가 먼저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이제 이 년 다 돼가요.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이 집에서 제보자님 작업 그 하는 곳이랑 뭔가 뒤쪽 그 베란다 같은 쪽이랑 해갖고 뭘 본 적 있으세요?
<laughs> 네, 네, 네.
여자?
아니요, 본 적은 없는데요. 느끼거든요, 한 번씩. 그게 뭐냐면 작업을 좀 밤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개발 공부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때 아까 그 톡톡톡 소리 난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게 약간 남자들이 손톱 잘 이렇게 안 깎진 않을 텐데 여자 손톱처럼 이렇게 소리가 계속 이렇게 나니까. 네.
여성분들이 뭐 리뷰할 때 손톱으로 막 따다닥 하는 것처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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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이번에 이제 시청을 하려고 했던 게 좀 사건 사고가 십이월부터 엄청 많이 났어요. 우선 타임라인부터 설명드리자면 십이월 초에 제가 그 집에서 혼자 설거지하고 있을 때 설거지하는 부엌 벽 뒤가 바로 통로예요. 계단이라 해야 되나?
네네.
뭔가 설거지를 하고 있으면 물소리가 커서 소리가 안 들릴 텐데 뚝뚝 하는 약간 통, 통 소리가 세 번 들렸었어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누군가 녹화한 걸 들었는데 누구세요 하고 문을 열었는데 뭐 말도 없었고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네.
그날 이후에 남자친구가 십이월 삼십일일 날 오토바이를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 갑자기 한 번도 사고가 없었던 양반이 그날 갑자기 튀어나온 차 때문에 넘어진 거예요. 그 엄지손가락 밑에 손가락 그 뼈가 골절되면서 손이 이제 완전 아작이 난 거예요.
네.
그렇고 한 삼 정도 지나갔는데 일월 말쯤에 똑같이 제가 또 노크 소리를 들은 거예요. 설거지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인터폰을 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열지 않고 그냥 그대로 지나갔어요.
네.
그리고 나서 이월 중순쯤에 접촉사고가 또 난 거예요. 그런 안 좋은 게 물밀듯이 이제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제가 허리가 아파오기 시작하더니 디스크 돌출이 생긴 거예요. 갑자기. 아무런 그런 증상이 없다가. 그래가지고 지금 치료를 받고 있는데, 이제 이건 지금까지 타임라인이고, 중간중간에 아까 말했던 뭐 노크 소리라든지 제가 모르는 멍이 한 번씩 잘 들어요.
그 집에서 못 봤어요, 진짜?
실체를 본 적은 없어요. 이 년 반에
남자친구분이랑은 얼마 되셨어요? 같이 산 지?
거의 만 사 년 넘어가요.
최근 일 년 안쪽으로 제보자님이랑 남자친구분 뭐 특이하게 어디 갔다 오신 거나 그런 거 있어요? 장례식장이나?
장례식장은 있죠. 꽤 작년에도 한 세 번, 네 번 간 것 같은데.
그 혹시 남자친구분 오토바이 동호회 활동도 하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잘 타는 사람도 아니라서 동호회 같은 건 안 들어요.
지인 중에 오토바이 타시는 분 안 계시고요?
대부분 타죠.
타시고 그 가까운 좀 지인 중에 돌아가신 분 계세요?
있었다고 들었어요, 옛날에.
얼마나예요, 옛날이면?
남자친구 대학생 때라고 했으니까 그것도 한 십 년 됐겠죠?
십 년? 최근은 없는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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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뭐 오토바이 타시다가 일, 이 년 안팎으로 뭐 사람 돌아가신 거 보신 거 있으신가? 혹시 그런 건 모르시죠?
남자친구는 그런 말 없었고요. 제가 오히려 봤어요. 한 일 년 됐나? 어떻게 된 거였냐면 제가 그때 회사 다니고 있을 때였는데 길을 이제 건너려고 대기하고 있다가
어, 뭐야?
뭐야?
왜 이래?
어!
어. 뭐야? 어, 잠시만요.
여보세요?
뭐야?
뭐야?
어, 뭐야?
와, 나 소름 돋았어. 잠깐만. 우웅 그 소리가 아니야, 지금 나는 소리가. 그냥 우리 귀를 빡 때리면서 빡 끊겼어, 갑자기.
아, 예.
우리가 동시에 이어폰을 다 던졌어.
어.
어, 놀라가지고.
아니, 심지어 제보자님한테 여쭤보고 그 이야기 하는 순간 못 듣게끔 막아버리는 것처럼 그러네?
심지어 그
아니, 순간 형님 곧박하는 느낌이었어.
어, 어, 그지?
곧박할 때 우리가 뭐 빡 단어놨을 때 놀래서 떼는 느낌.
어.
빡 왔어, 빡.
어, 됐다.
그러니까 아까 그 팡 저희가 이거 이어폰 던졌을 때 제보자님이 사고 이야기 있다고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었잖아.
예, 예.
요쪽 있잖아. 요쪽에서 머리카락 같은 게 이렇게 나오더라. 그러고 이게 팡 터졌어. 그 한번 예, 이야기 해주세요. 사고가 있었다고요.
제가 넘어가려고 좀 큰 차를 었거든요. 기다리고 있었다가 갑자기 뒤에서 사람이 자전거를 타고 신호가 파란으로 바뀌려고 하는 찰나에 그분이 자전거를 타고 갑자기 튀어나간 거예요.
네.
그러면서 좀 큰 트럭이 그 사람 치고 가버렸어요. 근데 그거를 저는 그 앞에서 바로 봤거든요.
스피커폰이, 폰이에요, 지금?
그래가지고 예,
스피커폰으로 대화하고 있죠, 저희랑.
예, 예.
아, 이제 제보자님 말하는데 뒤로 넘어가지고 이렇게 좀 하... 이게 조금 얇게 깔려서 계속 귀에 맴돌아서 들려가지고 저희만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음. 들려 들려. 아까부터 계속 들렸어.
응.
그러니까 제보자님 이야기랑 겹쳐서 들린
그래요?
네.
것도 있고 제보자님 이야기가 끝나고 나서 들린 것도 있고 바로 여기 뒤에서 뭔가 하는 것처럼.
맞아.
저희는 이제 아까는 말씀 안 드렸는 게 헤드셋 때문에 노이즈 좀 타는 수도 있겠다 해서 감안하고 들었거든요.
음. 이게 특이사항이 지금 뭔가 자꾸 가린다, 숨기고.
네.
이미 전 봤거든요, 아까. 제가 아까 그 헬멧 라인 쪽에, 그러니까 헬멧이 뭐 몰라요, 뭐 중고 뭐 그런 건지 모르겠고, 얘가 왜 여기 있는지가 궁금했었거든요. 왜냐면은 두 위를 봤거든요.
음.
둘 위. 그 헬멧 라인 쪽, 그리고 그 헬멧 그 뒤에 그 베란다 같은 쪽에서 봤는데, 그쪽에 한번 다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제보자님?
네, 잠시만요.
지금 그러니까 아까 본 게 이 제보자님 그림자인가? 이거 말고 일단 여기 위쪽에 있었어요. 이쪽에 있었고 남자 하나 있었고 이쪽에, 그리고 여기 지금 헬멧 있잖아.
사이에.
위아래로
예.
네.
위아래로 있는데 여기 사이에 얼굴이 같이 껴 있었어. 여자 여기는 어
그러면 아까 전에 저희가 이어폰 듣고 있을 때는 이 둘 중에 한 명이 와서 머리카락 보였는 거네요.
머리가 긴 거면 이 여자지.
얘겠네.
어. 근데 지금 이 남자는요, 몸이 만신창이에요. 박살이 나 있어. 근데 이 여자는 일단 머리만 봤다는 거고, 아까 그리고 여기 우리 이어폰 터졌을 때 머리카락만 나왔었던 거. 몸이 안 보여.
아니, 몸이 없을 수도 있죠.
어.
가능하죠, 그거.
어.
얼굴만 있을 수 있지.
그래서 왜 내가 계속 물어본 거야. 어디 갔다 왔냐, 사고 났었냐, 뭐 했냐. 그래서 물어본 거.
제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고향에 내려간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갑작스럽게 돌아가셔서 왜 돌아가셨냐고 물어보니까 길을 건너다가 그 오토바이 타는 배달이라 했나? 남자애가 아버님 그대로 치고 그 자리에 즉사하셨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작년 여름이었을 거예요. 그때 이제 물어보니까 아버님 몸이 심하게 이렇게 날아가면서 다치셔가지고 하지가 절단되셨다 그랬나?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일단 확정은 안 할게요. 제가 본 것도 진짜 막 엄청 막 있어야 될 곳에 없어요, 뭐가 다.
그치, 그치. 음.
근데 뭐 일단 그분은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뭐 확정은 안 할게요. 굳이 엮고 싶지는 않고요. 일단 있는 거는 있는 거고, 그래서 여쭤봤던 거고.
이 집에서 그 제보자님은 뭐 아까 말씀하신 손톱으로 치는 듯한 소리 그 정도 말고서 또 다른 거 뭔가 느끼신 것도 더 없으실까요 혹시?
네. 솔직히 그거 말고는 없어요. 아직까지 뭐 형체를 보거나 그런 게 없어서 그래서 심각성을 몰랐어요. 이렇게까지 <laughs> 말씀하실지 몰랐어요, 전혀.
음, 음. 남자친구분은 어때요?
이 집에 이사 오고 나서 무기력을 많이 느껴요. 그거는 확실한 게 뭐였냐면 원래 저희가 캠핑을 좋아해서 이렇게 캠핑 짐을 다 사놓을 정도로 되게 열정적이게 여행을 다녔는데 이 집 이사 오고 난 뒤로는 캠핑을 둘이 한 번 갔나? 이 년 동안? 원래는 일 년에 열 번씩은 갔거든요.
네.
화면을 일부러 돌리신 거야?
이,
아니, 그게 아니라 혹시 화면 만지셨어요?
아, 이제 옮겼어요. 그 춘식이 있는 쪽으로.
아, 아, 아. 갑자기 딱 화면 전환돼서.
그러면은 캠핑도 좋아하시고 워낙에 좀 같이 취미생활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 중고 물품도 혹시 많이 사셨어요?
네네. 네네. 좀 많이 사는 편이에요. 중고 물품은 좀 많아요, 저희가.
어?
오토바이 용품 중에도 있었어요?
장갑.
장갑? 장갑은 모르겠어요. 그거는 남자친구만 사서.
좀 유독 좀 저렴하게 구매하고 이런 건 있었나요 혹시? 뭐 캠핑 용품이든 오토바이 용품이든.
캠핑용품은 있어요.
시세보다 많이 저렴했어요?
예, 거의 뭐 중고 나눔처럼?
그냥 거의 공짜로 주다시피 한 거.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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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이 집에 이사 오자마자부터 남자친구분께서 많이 무기력해지신 거죠?
오자마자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네.
한 일 년째 정도 됐을 때부터였나? 그 정도부터였던 것 같아요. 바로는 아니었고.
뭐가 따라온 것 같아. 따라왔고, 그리고 더 소름 끼치는 건 손톱 따닥따닥거리는 소리가 아니라 이빨로다가 치는 것 같고.
저희가 들어오기 전에 원래 사셨던 커플이 있으셨대요. 근데 그분들이 되게 싸웠대요.
네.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집에 왔을 때 웃겼던 게 싱크대가 깨져 있었어요. 돌 같은 판이 이빨이 나간 것처럼 모서리가 완전 깨져 있었는데 물어보니까 그 분들이 싸우면서 그걸 깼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엄청 싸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싸움이야 뭐 둘이가 안 맞으면 뭐 어떤 집이든지 싸울 수는 있죠.
다툴 수 있지.
뭐 싸운다고 해서 뭐 그 집에 뭐 귀신이 있어서 싸운다 이런 것보다는.
음.
아 근데 어떻게 싸우면 싱크대가 깨지냐?
그러니까
뭐
아, 그 싱크대 봐드릴게요.
어, 남아있어요?
진짜 정말
대포리한 형 정도 돼야 깨지는 건.
에.
아.
뭐 성에 못 이겨서 뭐 후라, 후라이팬 같은
보이세요?
네.
걸로 내려쳤네.
<laughs> 이 집은 뭐 둘의 사이를 갈라놓고 뭐 그런 걸 떠나서 표적이 된 것 같다. 둘 중 한 분이 증상들이 슬슬 나올 시기가 온 거고,
음.
어허.
어, 지금 안에 있는 애들이 움직이고 있기 시작한 거고. 무튼 제보자님, 그러면 일단 문제가 되는 애들이 있긴 해요.
아, 네.
그 손톱 치는 소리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이빨을 딱딱딱딱딱딱 치고 있는 거를 봤거든요. 진짜 뭔가 추우면 이 막 딱딱딱딱 하는 거 있잖아. 예, 그, 그것처럼 거기서 뭔가 뭐를 씹으려고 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그렇게 있었어요. 그 소리가 좀 많이 났을 것 같은데, 어어어어 뭔가 악에 받친 느낌이란 말이지.
이를 바득바득 가는 건가? 그냥 좀.
아, 혹시 그러면 제가 한번 이빨 그 치는 소리 말씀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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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좀 무서워서 집에 팥이 있길래 팥을 엄청 뿌렸어요, 베란다에.
어, 네.
볶음 팥이 있길래 진짜 거의 한 열 주먹?
네.
열한 주먹? 가까이 엄청 뿌렸거든요.
네.
그때 그냥 귀신이 팥을 무서워한다는 말을 얼핏 들어가지고 그게 한 십이월 말이었던 것 같아요.
뭐 팥을 씹어 먹고 있을 수도 있겠죠. 뭐. 오고가 아닌 게 어디예요.
아하하, 요놈 새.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 볶음팥 거기 있는 애들한테 효과 일도 없었을 겁니다.
아, 그래요?
오곡이었으면 근데 말 달라졌을 겁니다 아마.
야, 오곡이 여기서 쌉 가능이지.
음. 네.